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18세기 조선의 대문호죠. 연암 박지원에 대한 강의 녹취록을 가지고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연암의 글쓰기 철학, 그 속으로 함께 빠져보시죠.
네, 기대됩니다.
오늘 저희 목표는요. 연암이 글쓰기에서 뭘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그 핵심 원칙을 좀 파악해 보고요. 또 그게 왜 오늘날까지도 의미가 있는지 그걸 알아보는 겁니다. 특히 그 공작권문고 서문이라는 글을 좀 집중적으로 따라가 볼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연암 박지원. 뭐랄까? 18세기 조선 문단에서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분이죠. 당대 최고의 문장가로 꼽혔는데 어느 정도였냐면 중국 당송 8대가의 한유 있죠. 그 한유에 견줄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와, 한유에 비교될 정도면 대단했네요.
그렇죠. 이동무, 박제가, 유득공 이런 쟁쟁한 동료들도 다 최고로 인정했고 심지어 영조 임금까지도 감탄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임금님까지?
네. 근데 단순히 글자 쓰는 천재 이렇게만 보기에는 좀 복합적인 면이 많아요.
네, 맞아요. 자료에서도 연암을 읽는 게 하나의 도전이다, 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결국엔 직접 그의 글과 씨름하는 게 연암을 아는 가장 좋은 길이라고 강조하는데요. 어렵겠지만 그만큼 깊이가 있다는 뜻이겠죠. 오늘 저희가 그 깊이를 아주 살짝이라도 좀 맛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뭐부터 좀 볼까요?
역시 공작권문고 서문으로 시작하는 게 좋겠습니다. 연암이 안의 행감으로 있을 때 지은 공작권이라는 건물이 있거든요. 중국에서 본 공작새에 감명받아서 지은 이름이라는데.
아, 공작새요? 이름이 특이하네요.
네, 그렇죠. 그 공작관 서재에 모아둔 글들의 서문인데 이 글 자체가 딱 글쓰기에 대한 연암의 핵심 생각을 담고 있어요. 오늘 처음 보기엔 아주 적절하죠.
흥미롭네요. 그 서문에서 연암은 글쓰기에 대해 뭐라고 하나요? 핵심이 뭘까요?
첫 문장부터 딱 나옵니다. 글이란 뜻만 드러내면 그만이다. 문지족기 이이어이. 아주 유명하죠.
아, 뜻만 드러내면 그만이다.
네, 이건 사실 공자가 논어에서 한 말이랑 같아요. 말은 뜻을 전달하면 그만이다. 사다리. 그러니까 뭐 화려한 수식이나 기교 이런 것보다 내용, 그 뜻이 명확하게 전달되는 게 글의 본질이다. 이렇게 딱 선언하는 거죠.
뜻 전달이 중요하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당장 공자의 그 말씀만 해도 해석이 뭐 수천 가지라고 하니까요.
뜻을 제대로 전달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엄청난 내공이 필요한 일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연암이 여기에서 한 발 더 나가는 거죠. 그럼 뜻을 명확하게 전달하려면 글이 어때야 하느냐? 연암의 답은 진실해야 한다는 거예요. 참되어야 한다.
아, 진실함.
네, 이것도 공자가 시경 전체를 딱 한마디로 꿰뚫으면서 생각에 거짓됨이 없다, 사무사라고 했잖아요. 그거랑 통하는 거죠. 남의 생각, 남의 표현 그냥 빌려 쓰지 말고 자기 마음속에서 진짜 우러나오는 생각, 감정, 그걸 써야 한다. 이겁니다.
자기 생각을 진솔하게 써라. 이게 참 말은 쉬운데 저희가 왜 이걸 이렇게 어려워할까요? 자료에서도 슬쩍 질문을 던지더라고요. 혹시 글이 진실하지 못한 게 어쩌면 우리 삶 자체가 진실하지 못하기 때문은 아닐까 하고요. 이게 단순히 글쓰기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태도랑 바로 연결된다는 얘기 같아서 상당히 좀 묵직하게 다가오네요.
네, 정말 중요한 지적이죠. 근데 또 재밌는 건요. 연암이랑은 문체 스타일이 꽤 달랐던 분이잖아요. 다산 정약용 선생. 이 다산 선생도 글쓰기에서 똑같이 진실을 강조했다는 점이에요.
아, 다산도요.
네. 유배 시절에 아들한테 편지를 보내면서 시의 성인이라고 불리는 중국 시인 두보 있잖아요. 그 두보를 본받으라고 하는데 이유가 뭐냐? 두보 시가 바로 시경 300편에 담긴 그 참된 뜻, 즉 진실을 제대로 체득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하, 표현 방식은 달라도 결국 글의 근본에는 진실함이 있어야 한다. 이 생각은 같았군요.
그렇죠. 연암과 다산, 스타일은 달라도 글의 핵심 가치로 진실을 공유했다는 점, 이게 참 인상 깊죠?
네. 결국 오늘 저희가 연암의 공작권문고 서문을 통해서 확인한 건 두 가지네요. 뜻을 명확히 전달하라, 그리고 진실하게 써라. 이게 뭐 250년도 더 된 이야기인데 전혀 낡게 들리지 않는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맞습니다. 연암의 말은 시대를 넘어서 글쓰기 기술 그 이상을 보게 하죠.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어요. 단순히 내 글은 진실한가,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어쩌면 내 삶은 진실한가, 이런 더 근본적인 질문으로까지 나아가게 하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오래된 지혜를 뭐랄까, 여러분의 삶과 글쓰기에 한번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네요.